우리 이 주 전인가요? 미얀마에서 아주 강진이 일어났었죠. 지진이, 큰 지진이 일어나서 미얀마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폐허화될 정도로 큰 고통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참 이상한 것 중에 하나는 미얀마에서 천 킬로미터 떨어진 태국 방콕에서, 천 킬로미터면 어느 정도입니까? 목포에서 저 신의주 거쳐서 백두산 넘어서 저 중국까지 거리거든요. 천 킬로미터 떨어진 태국 방콕에서 멀쩡한 건물 삼십 층 이상짜리 건물을 공사하던 중에 그냥 그 건물 하나가 우르르 무너지더라고요. 물론 충격이 굉장히 많이 갔겠죠. 근데 다른 건물들, 공사하던 건물들은 아주 무사하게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 삼십삼 층짜리인가 건물 하나가 공사하던 중에 그냥 폭삭 주저앉은, 이 태국의 엄청난 충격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정부에서 천억, 천억인가요? 가까이 들여서 한 건데, 그게 중국 그 국영기업 건설사에서 어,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태국 정부에서 전문가들이 나와서 조사를 한 바에 의하면 그 건축 자재들 중에서 음, 사용해서는 안 될 아주 부실 철재들을 사용했고, 또 건물 내부 벽들에 뭐 스티로폴들이 들어가 있고 아주 공사, 이건 말이 안 되는 공사를 하다가 그냥 지진 여파가 있으니까 그냥 무너져 내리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음, 이것이 우리가 매 주일날 아침마다 시리즈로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되는 사도신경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 인생 살다가 보면 지진 같은 큰 충격적인 일들을 당하기도 합니다. 태풍이 몰아치기도 하더라고요. 정말 눈보라 휘몰아치는 겨울을 만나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때마다 교회 나오시는 분들을 보면 두 종류로 나뉘더라고요. 그런 회오리 바람치고 막 강진이 일어나고 흔들리는데도 끝까지 주님 붙잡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겨내는 성도, 그리고 마침내는 축복받는 성도가 있나, 있는가 하면 그냥 지진에 천 킬로미터 떨어졌는데도 조그마한 회오리 바람에도 그냥 무너져 내리는 그런 크리스찬들이 있더라고요.
우리 신앙의 인생의 기초가 되고 골격이 되고 기둥이 되는 그게 사도신경이거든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 그것을 우리 마음속에 얼마나 체험적으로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 관건인데, 우리 그래서 사도신경을 하나하나 잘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첫 번째로 성령으로 잉태돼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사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우리 교회, 우리 한국의 선교사님에 의해서 복음이 전파됐던 그 한국 교회 초창기 때 교회 지도자들이 별로 없었을 때 어떤 집사님 한 분이 교회에서 성경을 가르치다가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분이 말하기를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그걸 주동하신 분이 어, 본디 오씨 성을 가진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했다라고 교인 가운데 물었대요. 어, 그럼 그 오 빌라도 그분이 우리 한국 사람입니까? <laughs> 그런, 그런 게 이제 교회 선교 역사를 보면 나와요. 참 재미있는 그런, 오늘 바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어, 저에게 있어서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예수 믿는 일을 가장 중요한 일로 생각하는 그 이유는 예수 믿은 다음에 제가 받은 축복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면 살수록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하는 것을 체험적으로 생활 속에서 계속해서 쌓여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세상에 태어나서 제가 가장 잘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를 믿었다는 것일 것입니다. 제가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받은 복은 정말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너무도 좋은 복들이. 그러나 그 중에 딱 한 가지만 골라라 그러면 아주 쉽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복들, 제가 받은 다른 복들은 너무 좋은 것들인데 그 복들 사이에 우열을 가리기가 참 어려워요. 다들 좋기 때문에. 근데 딱 한 가지만 고르라고 하면 내가 쉽게 고를 수 있는 이 복은 이 복만큼 다른 복과 비교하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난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좋은 복, 탁월한 복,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죄사함의 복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 보면 허물의 사하심을 받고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성경이 인정한 복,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최고의 복, 허물과 죄의 사하심을 받은 것, 죄사함의 복입니다. 제 삶 속에서 예수 믿음으로 받은 최고의 복은 죄사함의 복입니다. 저도 살아오면서 일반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들, 고난들을 제법 많이 겪어봤습니다. 또 선교지 아프리카에서 선교 생활할 때 죽음을 넘나드는 그런 경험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그 가운데 지켜주신 것도 체험해봤습니다. 어려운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겪은 일 중에서 가장 힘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죄의 문제였습니다. 제 속에 죄가 있다는 것. 그리고 한 번 지은 죄는 정말 거머리 같아서 어떤 방법으로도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것이 정말 저에게 가장 괴롭고 힘들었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우리 신앙의 핵심 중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의 핵심은 죄사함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목적, 그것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죄의 사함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죠. 그것을 믿는 자마다. 그런데 죄 사함의 목적은 구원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가난해도 들어갈 수 있고 우리 몸에 장애가 있어도 들어갈 수 있고요, 세상적인 신분이 낮고 천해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많이 배우지 못해도 들어갈 수 있고 또 부유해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러나 죄를 가지고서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천국은, 하나님 나라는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구원받는데 치명적인 장애는 우리의 죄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죄를 사해 주셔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쓰신 방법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저의 죄는 영원히 완벽하게 씻겨졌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니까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구약 성경에 이천 년 동안 구약 성경 시대에 인간이 죄를 지으면 염소나 송아지나, 부유한 사람은 송아지나 양이나 비둘기나 가난한 사람들은 가지고 가서 제사장이 그거를 죽여서 죄 지은 사람의 죄를 그 동물에게 전가시킨 후에 죽여서 피를 흘리면서 그 죄를 일시적으로 다음 죄 지을 때까지 용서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그래요. 영원한 속죄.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없애주셨다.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진홍 같을지라도 양털같이 되게 하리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성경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을 이렇게 보면 주님이 이렇게 선포하세요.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요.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겠다고 하시면 기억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용서했다고 그러면 용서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진짜 깨끗해졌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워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말미암아서 망가진 제 인생의 도화지를 다시 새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닙니다. 여러 번 여러 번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속죄는 완벽해서 흠이 없습니다. 흠이 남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속죄는 완벽한 속죄이고 영원한 속죄입니다. 기억하지 않으신다.
마태복음 일 장에 읽다 보면 아주 그 지루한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죠. 근데 예수님의 족보가 쭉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여자의 이름이 네 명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말, 라합, 룻, 밧세바. 근데 이 네 명의 여자들이 공통점이 있어요. 허물이 많다는 거예요. 부끄러운 과거를 가진 여자들이었습니다. 다말이 누굽니까? 자기 시아버지와의 성적 관계를 통해서 아들을 낳은 여인이 다말이었습니다. 라합은 기생이었죠. 룻은 당시 기생보다 더 수치스러웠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밧세바는 다윗 왕과의 불륜 관계를 통해서 솔로몬을 잉태했죠. 이 여자들 참 신기하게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기라성 같은 영적인 자이언트들, 영적인 그 믿음이 좋은 여성들의 이름은 안 나와요, 예수님 족보에. 근데 수치스럽기 짝이 없는 이 네 명의 여자가 예수님의 족보는 고사하고 제 족보에도 수치스러워서 올릴 수 없는 이름들이 나옵니다. 다른 여자들의 이름, 그렇게 영적인 탁월성을 가진 이름들은 다 빼면서 이 여자들의 이름은 일부러 하나님이 기록해 놓고 계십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가 있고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다말과 라합과 룻과 밧세바의 수치와 허물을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그들의 허물을 완벽하게 사해 주셨다는 증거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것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생 동안 짓는 수천 수만 가지, 수억 가지의 그 죄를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서 대신 저주받으시고 그 많은 우리의 죄를 대신 형벌받, 형벌받으시고 심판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이 죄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살려주시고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해주시는 그 은혜와 능력, 그 축복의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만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 여러분이 천국 갈 것, 구원을 얻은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죄 때문에 오는 저주와 심판과 형벌에서 건짐받고 그 심판을 없애주신 것도 모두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늘 예배할 수 있는 자격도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응답을 많이 체험하실 텐데 기도 응답 받는 것도 여러분들이 있는 죄를 다 회개했다고 받는 게 아니에요. 깨끗한 상태에서 기도했다고 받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럴 수도 없고요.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자격도 여러분들의 열심 때문이거나 순종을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주어진 축복인 겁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를 축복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잊어서는 안 될 것은, 영원히 감사해야 될 제목은 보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착하고 공부 잘하기 때문에 자녀를 삼으셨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생기고 듬직해서 사랑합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많이 배웠기 때문에 사랑합니까? 착하고 말 잘, 말 잘 듣고 나쁜 짓 안 해서 여러분이 자녀들을 먹이고 입히고 그 비싼 학비 다 대주고 결혼까지 시켜주고 또 나중에 유산까지 물려주는 겁니까? 그거 아니죠. 오직 한 가지 때문입니다. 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핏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피 흘려 낳은 자식이기 때문에 끝까지 책임져 주는 거죠. 다른 아이들보다 공부 좀 못할 수 있지만 누구보다 귀한 게 내 자식이고요. 다른 사람들보다 죄 많이 짓고 허물이 있고 좀 못났을지라도 누구보다도 내 자식이 더 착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내 핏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 흘려 낳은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낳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사랑하셨기에 이 세상의 어떤 세력도, 가장 강한 세력인 사탄도 예수님의 피로 구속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해칠 수가 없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에 보면 하늘로서 나신 자가 악한 자, 악한 자가 하늘로서 나신 자가 우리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만질 수도 없다 그래요. 건드릴 수조차도 없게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평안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고 어떤 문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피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주님의 백성들은 누구도 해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거느시고 안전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가끔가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일날 당당하게 나와서 기쁨으로 주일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지난 주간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죄 안 짓고 선하게 살고 순종하면서 살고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올 수 있는 자격은 오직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다 쏟으시고 숨 거두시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길을 열어놓으셨고 우리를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에 의지해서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왕 중의 왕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은혜 구하고 능력 구하고 문제 해결을 구하면 하나님이 이 우주를 움직이셔서라도 기적을 베푸셔서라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홍해를 갈라지게 하시고 반석에서 샘물이 터지게 하시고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앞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우리가 우리를 보기에는 너무도 큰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에는 예수님의 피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축복과 보화들을 마음껏 원하면 기도함으로 마음껏 가져다가 사용하고 누리고 베풀면서 사는 특권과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특권과 축복을 많이 활용하시면서 인생을 좀 풍요롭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이 자라날 때, 어렸을 때인데 잘못하고 좀 이렇게 나쁜 짓 하면 제가 야단쳤습니다. 때로는 매를 들어서 때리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아이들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아빠 용서해줘, 미안해, 아빠 잘못했어요 빌면 용서해 주셨, 주었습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은 금방 다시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서 뭐 아무렇지도 않게 장난하고 나에게 매달리고, 방금 죄 졌는데, 방금 야단 맞았는데 용서해 주면 막 너무 좋아서 매달리고 막 놀아요. 그, 그것이 아이들이 건강한 겁니다. 근데 그런 일은 없었지만 있었다고 가정하고 이야기해 봅시다. 제가 우리 아이에게 잘못했다고 야단쳤습니다. 뉘우치길래 용서를 빌기에 아빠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그래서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훈계한 후에 용서해 줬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아, 자기 방으로 들어가더니 나오질 않아요. 놀지도 않고 밥도 안 먹어요. 며칠 동안 그러는 거야. 아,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방을 열어봤더니 자기 방에 앉아서 벽에다가 머리를 찍고 있는 거예요. 자기 손으로 자기 머리를 쥐어박으면서 아, 난 왜 이럴까? 난 나쁜 놈이야. 왜 이렇게 똑같은 죄만 계속 지을까? 아빠는 나를 용서하셨지만 나는 나를 용서할 수가 없어. 그럼 자기를 자꾸, 그러면 그놈은 진짜 나쁜 놈입니다. 아니, 세상에 아버지가 용서해 줬는데 자기가 뭐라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해요. 자기 자신을 계속 정죄해요. 이거를 성경은 병든 양심이라고 말합니다. 병들었어요, 양심이. 사탄은 우리의 양심을 자꾸 병들게 만들어요. 그 병든 양심을 통해서 우리를 정죄합니다. 뭐로? 죄책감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했는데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을 의심하게 하는 거예요. 너 그렇게 회개해서 되냐? 눈물 흘리고 회개해야 된다. 뭐 한두 마디로 그렇게 고백한다고 그게 회개냐? 금식하면서 해야 된다. 막 사탄이 정죄합니다. 그러면서 사탄이 노리는 것은 죄책감을 가지면 평생 죄의 종이 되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좀 뻔뻔해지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는 십자가 앞에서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조차 기억하지 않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까닭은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피 흘려 낳은 자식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탄은 자꾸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구원 받았다고 하면서 지은 죄 또 짓고 회개한 죄 또 짓고 또 짓고 그럴, 그러냐. 이게 사탄의 목소리예요. 넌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이 외면할 것이다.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기도 응답은 포기해라. 이미 버리셨다고 우리를 사탄이 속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 결코 그렇게 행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성도들, 회개하고 십자가의 피를 믿는 모든 성도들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놓으셨습니다. 또 죄 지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또 고백하면 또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걸 다시 체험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까닭은 우리를 부자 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출세시켜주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우리를 성공하게 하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이유는 단 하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죄가 비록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양털같이 휘어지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의 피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 죄 사함을 이미 다 받은 사람들입니다. 살아가면서 죄 짓는 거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죄송합니다. 하나님, 제가 또 죄 졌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회개하면 됩니다.
그러나 사탄은 용서받은 죄에 대해서도 끝까지 가책을 느끼게 하려고, 그래야 죄의 멍에를 메고 종처럼 살아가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우리를 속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와 같은 속임수에서 자유하시길 바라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주님의 흘리신 피로 인해서 깨끗하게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의인으로 인정해 주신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축복을, 그 많은 축복을 다 기도함으로 받아서 누리고 베풀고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